빨강 빨강 노랑인데?
응.
왜지? 파랑 세 번 눌렀다잖아!
아니야, 두 번 눌렀어!
저기 나 보고 왔음 파랑 세 번 누름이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 할 게임은 다들 보시다시피 Keep Talking and Nobody Explode라는 게임입니다. 한 명은 폭탄을 해제하기 위해 설명서를 읽어주고 한 명은 그 설명을 들으면서 폭탄을 해제하는 게임인데, 이제 설명을 하는 사람이 얼마나 설명을 잘하느냐에 따라 폭탄을 해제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달린 운명이 상대방에 달린 게임이고요.
우리 우정 해체될 수도 있습니다. 미리 인사해두죠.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이상한 기호같이 생겨있어.
해당하는 문자열을 찾아 키패드의 기호들을 문자열 위에서 배치된 순서대로 차례대로 누르세요. 뭔 말일까? 아래의 세로의 문자열들 중 오직 한 열에만 키패드에 있는 기호 4개 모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뭔 말일까 이거? 그럼 일단 사람 이름 먼저 누르죠.
빨간불이야.
그 대문자 A 먼저 누르고 그 다음에 아 누르고.
어. 아니래.
왜 아니야? 왜 아님?
나 지금 좀 많이 쫄려. 1분 남았어. <laughs>
이게 왜 아니지? 아닐 리가 없는데?
나 죽을 것 같아.
아닌데? 이게 아닐 리가 없는데? A 먼저 누르죠.
A 눌렀어, 이미.
A 누르고 H.
H. 아니야!
왜 아니야 이거? <laughs> 이게 왜 아닌데?
나 죽었어!
죽었다고? 왜 죽음? 왜 죽음?
이미 앞에 두 번이나 틀렸으니까.
아니 왜 난 설명대로 했는데 <laughs>
아니, 근데 왜 내가 죽었냐고.
왜냐고?
우리 튜토리얼부터 막히는 거 맞아?
버튼 무슨 색으로 쓰여 있어요?
노랑 색깔.
버튼이 노란색, 버튼 노란색이고 누름이라고 써져 있어요?
응.
버튼이 노란색이면 버튼을 누르고 있으세요. 카운트 타이머 숫자가 아무 자리에나 5가 나타나는 순간 놔요. 누르고 있다가.
누르고 있다가? 틀렸대!
왜?
나 겁나 정확하게 5 맞춰서 했는데?
버튼이 노란색이잖아요.
어.
그러면 꾹 누르고 있어요. 꾹 누르고 있다가 카운트 타이머 숫자 중 아무 자리에나 5가 나타나는 순간 놔봐.
틀렸대!
틀렸대? 혹시 근데 그 버튼 옆에 무슨 막대 색깔 있어요?
검정색?
검정색. 아, 이래서 틀렸네. 그럼 누르고 있다가 카운트 타이머 숫자 중에 아무 자리에나 1이 나타나는 순간 놔봐요.
아! 터졌어!
어?
터졌어!
왜?
아, 애들 말로는 내가 누르고 있을 때 그 옆에 불빛이 파란 색깔로 불이 들어온대.
응. 아, 이거 내 잘못 아님. 나라야 정말.
아니, 이것도 설명을 해야 되는 거라고?
나라야 정말 제대로 찰떡같이 설명해줬어야지. 정말 내 잘못 아님.
아니, 아무리 내가 개떡같이 설명을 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었어야지.
야, 처음부터 어려운 것만 있는데 이거? 맨 위에 빈칸이라고 적혀있고요.
메뉴에 빈칸? 뭐야 그게? 오케이.
이제 오른쪽 아니 처음 적혀있고 왼쪽에는 준비 뭐 으어라고 적혀있어.
아, 뭐라는 거지? 잠깐만. 일단은 6개의 빈칸이 있는 거야?
6개의 빈칸이 있어요.
좋아요.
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1분 30초 지난 거 실화인가?
왼쪽, 오른쪽, 응, 가운데, 아니, 오른쪽, 아무것도, 으어. 됐다. 으어.
으어, 오케이.
그 다음에 준비.
아, 이제 바뀌었습니다.
어?
이제 맨 위에는 그것들이라고 쓰여져 있고요.
그것들.
첫 번째 줄에는 처음, 으어, 빈칸이고 두 번째 줄이 준비, 기다려, 눌러.
그러면은 으어, 기다려.
으어랑 기다려를 누르라고요?
내가 불러줄게.
어?
순서가 으어, 기다려, 준비, 빈칸, 처음이거든?
응.
그 순서에 맞게 지금 차례대로 누르면 된대.
으어, 아닌데요? 처음부터 틀렸는데요?
뭐지? 이거는 내가 그거를 봐야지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별바나보를 한 번도 외친 적이 없는데 지금 자꾸 올라올라 그래.
나 오늘 죽이려고 합방하자고 한 거죠?
아니야.
억하심정 있으면은 미리 말하지 그랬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거 눈깔의 표시가 뭐야? 이저에 이거 눈깔 표시가 뭐지? 혹시 이거 맨 위에가 이저라고 하고서 그 아래 6칸이 있잖아.
네.
그 아래에 있는 6칸이 비어있는 거 맞지?
6칸이 비어있다고요?
아니야?
제가 첫 번째 줄에 보면 잠깐 됐어 어허가 있고 두 번째 줄에 네가 내 다음이 있다고 말을 했는데 이미 늦었어.
어? 아이씨.
<laughs> 터졌어.
아이씨. 아, 뭐지?
이미 늦었어. 내가 오늘 나라님 때문에 3번이나 죽었어.
아니, 아, 나 죽이고 싶진 않았어. 빨강, 빨강, 노랑.
그럼 파란 파란 초록.
틀렸다는데?
왜? 빨간 빨간 노랑이 아니에요?
빨강, 빨강, 노랑이야. 근데 파랑 누르고서 그 다음 또 파랑 누르니까 틀렸대.
빨간 빨강 노랑인데?
응.
왜지? 파랑 3번 눌렀다잖아!
아니야, 두 번 눌렀어.
저기 나 보고 왔음 파란 3번 누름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죽을래요!
두 번?
<laughs> 저기 순서가 다 달라졌다고! 장난해!
아, 진짜 두 번 눌렀어.
장난하지 마!
아, 진짜 너무하네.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그니까요.
즐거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우리 머리 쓰는 거 말고 다른 걸로 봅시다.